자, 오늘은 성경의 지리적 배경 두 번째 시간입니다. 창세기를 한번 전체를 한번 다 다뤄보겠습니다. 지난주는 노아 홍수까지 했으니까 오늘은 노아 홍수 이후에 어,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요셉까지입니다. 노아에게는 아들이 세 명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셈이라고 하는 그 아들의 후손으로 아브라함이 태어났습니다. 셈족의 후손으로. 그 아브라함이 저기 어디서 태어났냐면 오른쪽 끝에 있는 우르라고 하는 곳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 사람이 아닙니다. 가나안 땅에서 넉 달을 걸어가야 될, 사 개월을 걸어가야 될 곳에 있는 이 우르라고 하는 이게 요 지방 전체가 갈대아 지방이라고 불렀는데, 여기를 갖다가 갈대아 지방의 우르라고 부릅니다. 밑에 강이 유프라테스 강이고 위에가 티그리스 강인데, 이 큰 두 강이 만나는 그 지점 여기에 우르라고 하는, 여기가 페르시아만 바다고요. 그 바로 옆에 있는데 여기가 굉장히 큰 도시가 그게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지금 발굴되어지는 유적지를 보면 어마어마한 도시가 그곳에 있었다 하는 것이 나오고 있는데, 이 도시로 나가서 그의 아버지가 살다가 거기에서 아브라함이 태어났습니다. 이 우르에서 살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란으로 이게 오게 됩니다. 하란을 거쳐서 가나안 땅으로 오는데, 이 가나안 땅으로 들여보내실 때 우르를 출발해서 하란까지 왔는데, 하란이라고 하는 저곳은 어디냐면 아브라함 그 가족의 어른들, 그 아브라함 그 가문의 원, 원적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원적지. 저기는 자기 그 조상들이 저곳에서 대대로 살고 있던 곳이기도 했습니다. 저기 살다가 자기 아버지 데라가 예, 도시 문명을 그리워해서 아마 이 우르 지역으로 나왔던 것 같고, 여기에서 아브라함이 태어났다는 거지. 하란 여기가 원래는 아브라함의 원 고향이라고 볼 수 있고, 아브라함 시대에도 상당히 많은 그의 조상들, 친족들이 이곳에서 집단으로 거주하고 있던 곳이 하란이었습니다. 하란까지 왔는데, 하란까지 와가지고는 이제 자기 아버지 데라가 죽지요. 그러다가 아버지가 죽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의 아버지였던 그 데라가 죽자 하나님께서 아들이었던 아브라함을 하란에서 불러내십니다. 너는 여기 살 사람이 아니다. 네가 살아야 될 곳은 내가 인도한다. 그래서 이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해서 나왔습니다. 이게 창세기 십이 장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드디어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온 것이죠. 저때 가나안 땅에는 그러면 사람이 한 명도 없었느냐? 어, 사람들이 많이 살았죠. 원주민들이 당연히. 원주민들이 그냥 온 이 가나안 땅 안에 버글버글하게 살고 있었는데, 그곳에 딱 한 사람 아브라함이 그곳에 다 하나님께서 그리 데리고, 데리고 가시더니 하시는 말씀이, 아브라함아, 이 땅을 내가 너하고 네 자손들에게 내가 주겠다. 영원히 주겠다. 이 땅이 너희들 땅이다. 이렇게 약속을 해주시는 거예요. 너는 여기 살아라. 그러면 시간이 지나고 때가 되면 이 땅이 너희들 땅이 될 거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가나안 땅에 그대로 살았는데 저때는 뭐 자기 혼자밖에 없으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을 실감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사는데 가나안 땅에 기근이 왔어요. 기근이 와서 와놓으니까 먹고 살 길이 없어서 어떻게 했느냐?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온 가족을 다 이끌고 애굽으로 애굽으로 내려가서 애굽 여기는 이, 이 나일강이 흘러가지고 여기는 항상 여기가 농사가 잘 되는 곳이니까 기근을 모르는 곳이죠. 그래서 애굽으로 내려갔는데 거기에서 이제 양식 문제는 해결이 됐는데 자기 아내가 이 사라가 너무 예뻐가지고 애굽의 왕이 막 그냥 왕비 삼으려고 데려가 버렸어요. 큰일 났잖아요. 자기 아내를 통하여 지금 애가 태어나서 그 애를 통해서 후손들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아내, 아내를 뺏겨버렸으니까. 아브라함으로서는 뭐 전혀 뭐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자기는 그, 그 땅의 이방인이었고 그 나라 왕이 바로가 데려가 버렸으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혼을 내셨어요. 꿈에 그냥 밤에. 바로가 막 꼼짝 못하고 나중에 사라를 다시 돌려줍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사라만 돌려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잘못했으니까 보물들하고 보물, 배상금으로 일종의 왕이 그 다음에 너희들에게 쓸 노비까지 내가 주겠다. 아, 그래가지고 애굽인 노비까지 얻어가지고는 그래가지고는 애굽을 빠져나와요. 빠져나와서 헤브론 땅이라고 하는 이 그, 요 위에 보면 베델이라고 있는데 베델이라고 하는 곳으로 올라옵니다. 여기까지 이제 와가지고 이 베델에서 이제, 이제 그 이후의 삶을 살게 되는데 여기가 페르시아만이고 갈대아 우르가 이 정도 있고요. 이 우르를 갖다가 유적지를 발굴하고 있는 지금 이고 발굴터인데 여기가 뭐 아브라함의 집터라고 합니다. 누가 누가 이걸 갖다 받겠습니까? 그냥 하나 제가 볼 때는 발굴해 놓고 아브라함의 집터라고 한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살았다 하는 것이죠. 여기가 이제 올라 저 위에 있었던 하란이라는 곳입니다. 이 하란, 이건 하란 현재 하란 시내 모습이고요. 옆에 있는 유적지에 보면 이렇게 이런 것들이 있다는 것이죠. 하란 역은 흙으로 만든 그런 흙, 흙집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예, 여기서, 여기서 이제 집성촌을 이루고 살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베델로 올라왔는데, 이 베델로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베델로 올라왔는데, 베델에 왔을 때 이제 한 가지 문제가 생겼어요. 그 문제가 뭐, 그러니까 문제가 뭐냐? 자기 조카가 있었는데, 롯이라고 하는 이 조카도 자, 그 지 나름대로 그게 양을 조금 떼줘서 양을 좀 키우도록 했는데, 아브라함 양하고 조카 양이 같이 이렇게 이제 막 이렇게 막 숫자가 늘어나다 보니까 도저히 같이 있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베델에서 서로 헤어졌습니다. 헤어질 때 아브라함의 조카를 불러가지고, 롯아, 네가 네가 먼저 좋은 땅을 택해서 가면 나는 내가 알아서 그 다음에 가겠다. 그래서 우선권을 먼저 줬어요. 롯이 그렇게 그, 아니, 그 이야기를 하면 롯은 일종의 말하면 저, 그, 저, 조카인데 그 삼촌이 먼저 하시라고. 그, 그러면 제가 알아서, 저는 뭐 제가 알아서 가겠습니다 하면 되겠는데, 그 지가 하여튼 간에 딱 땅을 보니까 이쪽 여기는 베델, 헤브론, 가나안 여기는 지금 지도로서는 일이 되지만 여기는 산지입니다. 산지. 산지고. 오른쪽 여기는 전체가 다 여기는 그 당시에는 사해바다가 없었고 전체가 다 요단강이었는데 여기는 막 풀이 무성하고 이렇게 막 목초지가 너무나 많아서 양을 키우기가 너무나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이래가지고는 이 요단강 하류에 보면 여기 소돔, 고모라, 소알카나 이런 도시가 있었는데 여기가 사람들이 많이 살았거든요, 그 당시에. 그래서 롯은 자기 양떼를 이끌고 이쪽으로 내려갔습니다. 그 아브라함은 헤브론이라고 하는 곳으로 내려와서 여기서 이제 양을 키우면서 살았습니다. 여기는 산지고 여기는 저 밑에 이렇게 어, 저지대고, 이 두 군데 거리가 별로 그렇게 많이 떨어져 있지는 않은데 이렇게 나누어져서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래 이제 살던 중에 어떤 일이 있었냐니까네, 이 북방 쪽에 있었던 큰, 그 당시에 큰 나라들이 몇 개 있었는데 그 사개국이 연합을 해가지고는 이 가나안 땅을 쳐들어왔어요. 쳐들어와가지고는 요리 쳐들어와가지고 요 남쪽까지 다 점령을 하고는 올라가면서 소돔 고모라에 있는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가지고 싹 데리고 올라가 버렸어요. 이게 올라가면서 또 이거 다 약탈하고, 요 소식을 바로, 바로 옆에 여기 헤브론에서, 헤브론에 살던 아브라함이 요 소식을 들은 겁니다. 자기 조카 롯도 그때 같이 잡혀갔다. 그걸 듣고는 여기는 사개 국가의 연합군인데 그 여기, 여기 밑에 있었던 요 작은 국가들도 도저히 상대가 안 돼가지고 다 전쟁에 패하고 다 포로로 잡혀서 올라갔는데, 헤브론에 거주하고 있던 아브라함은 이때 믿음이 아주 그냥 셌어요. 자기 집에서 길려온 삼백십팔 명 딱 데리고 또 자기하고 여기 살 때 함께 이제 동맹을 맺으면서 같이 이제 평화의 동맹을 맺고 살던 사람이 마므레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마므레 형제들하고 그 집에 있는 또 가신들하고 그래가지고 뭐 많아봐야 한 사오백 명이에요. 이걸 가지고 이 사대 연합군을 갖다가 이렇게 추격을 해서 올라, 올라간 겁니다. 이렇게 따라서 올라가서 한참 올라가다가 이게 단이라고 하는 건 여기 이게 여기까지 여기 전쟁을 갖다 이렇게 해가지고는 사대 연합군을 다 물리쳐버리고 잡혀갔던 자기 조카 롯하고 빼앗겼던 모든 그 약탈물들을 다 찾아가지고 돌아왔어요. 아브라함이. 정말 아브라함이 정말 대단한, 대단한 믿음의 사람이죠. 이 아브라함이 애굽에 내려가서 하나님을 한번 체험하고 난 다음에, 야, 하나님이라는 분이 정말 애굽의 바로도 꼼짝을 못하게, 못하는 그런, 그런 분이다 하는 걸 바-, 이제 아브라함이 알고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담대해져서 이런 일을 해서 이렇게 아주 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다 포로들을 데리고 약탈물 다, 다 회수해가 다시 뺏어가지고 내려오니까 그 당시 예루살렘에 왔을 때 예루살렘 왕이 이렇게 나와가지고는 예루살렘 왕이 나와서 이렇게 큰 잔치를 베풀어주고 그 왕한테 이렇게 아브라함이 자기가 얻었던 약탈물의 십분의 일을 갖다가 바치게 됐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내려왔는데, 내려와서 이제 다시 이제 롯은 자기 살던 곳으로 가고 자기는 이제 헤브론에 살고 있었는데, 그 살다가 이제 무슨 일이 있었냐면 두 가지 일이 있었는데, 요, 요 일 이후에 하나는 아이가 안 태어나니까 아브라함이 그때 나이가 이제 팔십넷이었는데 칠십오 세에 나와가지고 지금 팔십넷이 됐는데 아이가 안 태어나니까 그만 그냥 지난번에 그 애굽에 내려갔다가 나올 때 얻어온 그 애굽의 여종이 있었는데 그 여종, 그 왕이 선물로 준 이름이 하갈이었습니다. 그 막 그 젊은 여종을 갖다가 자기 아내 사라가 더 마음이 그냥 이렇게 그 조급해가지고는 그 내 몸을 통해서 지금 아이가 태어나긴 틀렸어. 그때 사라의 나이는 칠십네 살, 아브라함의 나이는 팔십네 살이니까 아기를 낳기는 좀 어렵죠. 이게 이 젊은 애를 통해서 우리가 후사를 봅시다. 아, 그래가지고는 아브라함도 아, 그렇게 하면 되겠다 생각해서 고마 하갈을 갖다가 이렇게 후처로 취해가지고는 아들을 낳게 낳았습니다. 그 아들이 이스마엘이고 지금의 아랍 족속의 조상이 됐습니다. 그래가지고는 그런 일이 있었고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굉장히 못마땅하게 생각하셨어요. 나를 못 믿고 네가 이런 짓을 하다니. 아브라함 편에서는 그것이 뭐 할 말은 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 편에서는 하나님을 믿지 못한 걸로 봐가지고는 아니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한 십, 한 오 년 가까이를 아브라함한테 하나님께서 전혀 나타나시질 않는 거예요. 그냥 말씀도 안 하시고. 그러다 나중에 이제 거의 구십구 세가 됐을 때 나타나십니다. 하나님이. 자, 그 다음에 또 무슨 일이 있었느냐. 롯이 살던 소돔 고모라 땅이 너무 악하고 타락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유황불 내려가지고 이 성을 갖다가 싹 그냥 멸절시켜버렸습니다. 멸절. 완전히 그냥 멸절시켜서 지금 완전히 소금바다를 만들어, 만들어버리신 것이죠. 이런 엄청난 일이 있었는데 이러다 보니까 하늘에서 유황불 여기 요 전체를 갖다 내리치면서 요 전체를 갖다 다 황폐화시키면서 바로 옆에 있었던 이 헤브론 여기도 막 이 뭐 재가 많이 날아왔지 않겠어요? 이게 아마 이런 목초지가 많이 좀 손상이 되었을 것으로 추정되는데 아브라함은 양을 키우고 사는 사람이니까 목초지를 따라서 움직여야 되니까 아브라함이 그 살다 요 사건 이후에 소돔 고모라가 멸망하고 난 다음에 헤브론에 살다가 요 이쪽으로 이 블레셋 땅으로 이쪽으로 다시 이제 그랄 지방으로 가게 되어집니다. 이 그랄로 이렇게 내려가서 이제 여기서 이제 살게 되어지는데 여기는 블레셋 사람들이 살던 이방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그랄에 내려가는데 그랄에 내려가도 또 자기 아내를 자칫했으면 또 뺏길 뻔했어요. 근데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 아내를 또 다시 되찾아가지고 돌아와가지고 어디로 왔느냐? 그랄에 가서 이 브엘세바라고 하는 요곳으로 왔습니다. 이 브엘세바도 사실은 블레셋 땅이긴 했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거의 살지 않는 곳이라서 요, 요 산지의 맨 남쪽이거든요. 그 여기 와서 주로 오랫동안 어, 이때부터 아브라함도 여기서 살았고 이삭도 여기서 살았고요. 이 브엘세바에서 살았습니다.
이 브엘세바에 왔을 때 드디어 이삭을 나, 낳았는데 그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몇 살이었느냐? 백 살이었습니다. 백 살. 그 아브라함이 태어난 곳이 바로 이 브엘세바죠. 그렇게 해서 이제 아이가 쭉 얼마 좀, 얼마 동안 컸는데 하나님께서 한 가지 시험을 하셨죠. 이삭을 모리아산으로 데리고 가서 번제로 바쳐라. 모리아산, 모리아산은 지금의 그 예루살렘을 말하는데, 그래가지고 여기서 브엘세바에서 모리아산까지 올라가서 아이를 번제로 바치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실제로 데리고 갔습니다. 데리고 갔는데 정말로 죽이려고 칼을 들었는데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그리 하지 마, 그리 하지 말도록 대신 그 옆에 있었던 숫염소를 바치도록 해서 이삭은 살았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고 자기 아버지도 순종했고 이삭도 순종을 했는데 결국 이삭이 살았습니다. 그래가지고는 번제로 바친 것은 대신 숫양을 대신 바치고 자기 이삭은 살아서 다시 브엘세바로 돌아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브엘세바에 돌아온 이후에 사라가 자기 어머니가 이제 백이십칠 세로 죽었는데 죽었을 때 이때, 이때의 이삭의 나이가 몇 살이냐? 서른, 서른일곱 살입니다. 서른일곱 살. 그러니까 마흔 살에 결혼하거든요. 그러니까 서른일곱 될 때까지, 그때까지도 이삭을 자기 엄마가 품고 자기 장막에서 키우면서 애를 장가를 안 보낸 것입니다. 아마 사라 생각으로는 사라, 사라한테 아브라함이 상의를 안 하고 이삭을 데리고 가가지고는 번제로 바치려고 했던 요 사건이 굉장히 나중에 큰 충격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얘를 내가 깍 품고 밤낮으로 안 데리고 살다가는 저 영감이 또 무슨 짓을 할지 모른다. 아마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귀한 독자를 나이 마흔 다 될 때까지도 장가를 안 보내요. 장가를 안 보냈어요. 그래가지고 사라가 품고 살다가 제가 사라가 죽고 난 다음에 삼 년 후에 이제 결혼을 시킵니다. 아브라함이. 어디다가, 어디다가 좀 무덤을, 무덤터를 정했느냐. 죽기는 브엘세바에 죽었는데 헤브론에다가, 헤브론 여기에 무덤을 삼을 만한 큰 좋은 동굴이 있어서 그걸 사가지고 여기다가 사라를 딱 매장을 하고, 나중에 아브라함 자신도 헤브론에 가서 이게 함께 사라와 같이 매장을 하고, 아브라함의 아들이었던 이삭, 이삭의 아내였던 리브가, 또 이삭의 아들이었던 야곱, 야곱의 큰 아내였던 레아, 여섯 명이 다 똑같이 헤브론 요 그 동굴에 다 들어가서 여기서 장사가 다 되어졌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브엘세바로 돌아온 다음에 사라는 이제 죽었고 헤브론에 장사가 됐는데 삼 년 후에 하라, 사라가 죽은 지 삼 년 후에 이삭을 요 리브가로 사람을 보내가지고는 그 리브가가 사는 하란으로 사람을 보내가지고 리브가를 데리고 오게 해서 그래서 브엘세바에서 결혼을 해가지고 둘이서 여기에서 이렇게 삽니다. 살다가 아브라함은 백칠십오 세로 생을 마치고 역시 자기 아내가 있던 이 헤브론으로 여기에서, 어, 여기에 장사가 되어집니다.
이 아브라함과 이삭이 살았던 브엘세바의 전경입니다. 우리 같으면 여기가 살아서 못 살겠죠. 주변에 뭐 풀 한, 풀 한 포기도 없고 그냥 황량한데, 여기에 가면은 아브라함이 사용하던 그 우물터가 있고 지금도 남아, 지금 남아있어서 성지순례 가는 분들은 여기를 한 번씩 가기도 하죠. 여기가 바로 브엘세바라는 곳이고요. 그 다음에 아브라함과 사라가 묻힌 그 헤브론의 그 무덤터입니다. 무덤은 요 안에 있고 무덤, 무덤을 둘, 둘러싸는 이런 집을 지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안에 가면 아브라함의 무덤, 사라의 무덤, 이삭의 무덤, 리브가의 무덤 다 여섯 명의 무덤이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해서 이제 이삭은, 어, 모리아산을 다녀온 다음에 마흔 살에 이제 리브가 혼인을 했는데, 이삭은 이 어릴 때 모리아산에 한번 갔다 온 다음에 이제 계속 이제 여기, 여기 그 브엘세바하고 이 브엘라 헤로이라고 하는 두 군데를 왔다 갔다 하며 살았는데, 결혼을 했는데 아이가 안 태어났어요. 바로 안 태어나고 이십 년 동안 애들이 안 태어났습니다. 이십 년 동안이나. 참 독자인데, 자기도 독자인데 애기를 얼마나 기다렸겠습니까? 이십 년 동안 애가 안 태어나니까 막 자기 아내 리브가가 안달이 나가지고는 자기 남편을 막 다글다글 볶았죠. 그러니까 뭐. 자, 그래가지고 이십 년 만에 드디어 이제 기도를 한 후, 기도를 많이 한 후에 육십 세가 됐을 때 아들을 낳았는데 쌍둥이를 낳아버렸어요, 한 번에. 그래, 큰아들이 에서고 둘째 아들이 야곱이었죠. 두 명 에서와 야곱이 이렇게 태어났는데, 이 두 아이가 태어나고 난 다음에 이 땅에 또 흉년이 들어가지고 여기 비가 조금만 적게 오면 뭐 양을 못 키우니까 풀이 안 나서 다시 또 이쪽 그랄로 다시 또 내려갔습니다. 여기는 항상 이렇게 목초지가 이렇게 많은 곳이 돼서 양을 키우기 좋은 곳이 돼서 내려가죠. 내려가는데 이 이삭도 자기 아버지 아브라함처럼 자기 아내 리브가를 갖다가 이렇게 자기 누이라고 속이다가 자칫했으면은 또 뺏길 뻔했어요. 또. 그러다가 이제 다시 브엘세바로 다시 이렇게 돌아옵니다. 브엘라 헤로이에서 갔다가 다시 돌아오죠. 돌아와서 여기서 이렇게 이제 사던, 사는 중에 이삭의 두 아들이었던 그 에서하고 야곱이 사이가 안 좋았죠. 그래서 장자권을 서로 이렇게 차지하려고 하다가 이제 그 바람에 이제 야곱이 에서를 갖다가 속이는 바람에 에서가 야곱을 죽이려고 하니까 그 자기 어머니 리브가가 이 야곱을 여기, 놔, 여기 놔두었다가는 큰일 나겠다 싶어서 자기 친정인 하란에다가 보내서 외삼촌 밑에서 있도록 그렇게 저 하란으로 올려보냅니다. 올려보내서 하란으로 도망을 이렇게 이제 여기서 쭉 쳐서 올라가는 거죠. 그래갖고 나중에 이삭은 이제 백팔십 세에 이제 브엘세바에서 이제 생을, 생을 마치게 됩니다. 그리고 이삭의 생애는 자기 아버지 아브라함처럼 그렇게 복잡하지 않고 지도로 봐도 간단합니다. 그래서 모리아산 한번 갔다 오고 나서 그 다음에 다시 그랄 지방 내려갔다가 브엘세바에 와서 여기서 그냥 백팔십 세에 죽었다 하는 것이죠.
이삭은 비교적 간단하고요. 여기가 이제 이삭이 내려가 살았던 블레셋 그랄 평야지입니다. 굉장히 목초지가 잘 조성이 되어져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야곱은 하란에 이제 그 도망을 갔는데 하란에서 이십 년 동안을 종살이를 하죠. 자기 그 외삼촌 밑에서 하면서 아내를 본의 아니게 네 명을 얻고 네 명을 통해서 이십 년 만에 열한 명의 아들을 얻고 딸 한 명, 모두 열두 명을 얻어가지고는 귀향합니다. 귀향을 하다가 저 이제 하란에서 내려오다가 이 브니엘까지 왔을 때 브니엘 여기서 자기 형 밑에서 올라온 이 세일에 살던 자기 형 에서하고 여기서 이제 화해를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에서는 돌아가고 자기는 요, 요단강을 건너서 세겜이라고 하는 곳까지 와서, 왔어. 세겜에서 그냥 바로 내려가야 되는데 여기서 오랫동안 수년간 여기서 아마 장막을 치고 여기 기거를 했던 것으로 보여요. 그 세겜성, 그 남의 그 이방, 이방인들 사는 그 세겜성 앞에 머물다가 하나밖에 없는 외동딸 디나가 거기서 봉변을 당하죠. 그래가지고는 그 막 자기 오빠들이 화가 나가지고는 세겜성 사람들을 다 죽이는 그런 참극이 벌어지고, 또 야밤에 도주를 해서 남쪽으로 급히 또 이 야곱의 가족들이 내려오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베델을 거쳐서 이렇게 요 베들레헴 쪽으로 오다가 오던 중에 에, 라헬이라고 하는 자기 사랑하는 아내가 베냐민을 낳다가 죽습니다. 죽어서 베냐민이 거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태어나면서 이제 열두 명의 아들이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고, 이 열두 명이 나중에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근간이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쭉 내려와서 헤브론까지 내려와가지고 그때까지 자기 아버지 이삭은 살아 있었습니다. 눈이 좀 안 좋아서 그렇지. 살아있던 아버지를 만나 상봉을 하고 아버지하고 같이 이렇게, 이렇게 살다가, 그래서 나중에 아버지를 이제 그렇게 그 이제 백팔십 세 죽었을 때는 아버지를 자기 형 에서하고 같이 잘 매장을 시켜주죠. 자, 그렇게 되어졌는데 여기서 이제 헤브론에서 살 때 뭔 일이 있었냐니까 자기 아들이었던 요셉, 열한 번째 아들인데 요셉이 열일곱 살의 나이로 형들한테 미움을 받아가지고 애굽으로 팔려갑니다. 이 다른 형들은 다 위에 이제 그 양을 친다고 나가 있으니까, 아, 야곱이 이 자기 아들이었던 요셉한테 네 형들이 잘 있는가 가서 안부를 한번 이렇게 확인해 보고 와라. 그렇게 이제 지시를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자기 형들을 만나러 이게 이제 올라갔는데, 쭉 올라가서 여기가 이제 도단이라는 곳인데, 도단까지 갔을 때 자기 형들을 만나는데, 만나자마자 형들이 그냥 이 동생을 갖다가 애굽에 그 장사하러 가는 사람들한테 종으로 팔아버렸어요. 그래가지고는 이제 요셉이 억울하게 우리가 잘 아는 요셉의 그 이야기가 그렇게 진행되어지는 것이죠. 여기가 이제 형을 만났더니 브니엘 강이 얍복강이고, 이 정도가 브니엘이라고 하는 곳이고요. 여기가 이제 건너, 건너와 살았던 세겜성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애굽에 내려갔는데 이 헤브론에서 살다가 도단까지 올라가서 여기서 형들 안부 살피려고 올라갔다가 요셉이 여기서 종으로 팔려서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애굽에서 이때, 이때 나이가 열일곱 살인데 십삼 년 동안 여기서 이제 종살이를 하다가 나이 서른 살이 되어졌을 때 애굽의 총리가 되어지죠. 그래서 애굽에 내려갔는데 왕의 경호대장이었던 보디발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 요셉을 사가지고는 자기 집의 종으로 그렇게 부렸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이제 보디발에게 인정을 받아가지고 종들의 이제 청지기가 되어져서 그렇게 잘 살았는데 보디발의 처가 모함을 해가지고는 감옥에 갇혀서 이 년 동안 감옥살이를 하죠. 그러다가 나이 서른 살에 애굽의 총리가 된 이야기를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총리가 된 후에 칠 년 동안 풍년이 오고 칠 년 동안 흉년이 왔는데 그 풍년과 흉년을 갖다 나중에 잘 대비를 하고 잘 관리를 해가지고는 흉년의 어려움을 잘 이겨내죠. 그렇게 해서 이제 풍년이 지나고 흉년이 이 년 차가 되던 때, 그리고 나이 서른 살에, 서른 살에 총리가 되어서 구 년이 지난 서른아홉 살 때, 이때 가족들이 내려와서 다 만나게 되어지는 그 사건이 이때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아버지 야곱을 불러 내려가지고는 온 가족 친지 칠십 명이 애굽으로 다 내려가서 이제 살았고, 나중에 야곱이 십칠 년을 더 살다가 그렇게 나중에 이제 애굽에 살았는데, 그 애굽에서 이제 그, 아, 그 아버지를 죽었을 때 그 아버지를 헤브론으로 장사를 해서 헤브론까지 이렇게 다 메고 가서 헤브론에서 장사를 지냅니다. 그 이후에 요셉 자신은 백십 세에 애굽에서 사망하고 애굽에서 그대로 무덤에 묻힙니다. 요셉은 가나안 땅으로 가서 헤브론에 가서 거기에 무덤에 안 들어갔어요. 애굽에서 그대로 그냥 이렇게 무덤에 들어갔는데, 애굽에서 죽기 전에 뭐라고 했냐면, 나는 죽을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반드시 구해내가지고 이, 이 애굽 땅에서 나가도록 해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나가는 그날에 내 뼈를 갖다가 다 추려가지고는 다 챙겨서 같이 나가서 여러분이 들어가는 가나안 땅에 가서 나를 묻어다오, 이런 유언을 남기고 요셉이 죽은 것이죠. 그래가지고 나중에 출애굽한 사람들이 진짜로 요셉의 무덤을 파서 그 뼈를 다 가지고 나왔습니다. 가지고 나와서 세겜에다가 그 뼈를 장사를 지냈습니다. 여기가 세겜에 있는 요셉의 무덤터입니다. 이렇게 해서 요셉이 이곳에서 이제, 아, 가나안 땅에서 그의 무덤을 이제 새롭게 해가지고 여기에 묻히게 되어진 것이죠. 이것이 이제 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에 이르는 사 대에 걸친 이 족장들의 그런 여정을 우리가 지도를 통하여 또 사진들을 통하여 쭉 확인을 한 것입니다. 창세기의 내용이 이렇게 해서 요셉까지의 내용으로 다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건 이제 지리를 통해서 성경을 처음부터 한번 다시 한번 쭉 한번 살펴보는 중에 있습니다. 어느 지점이 어디에 있는가 이것들을 갖다 여러 번 지도가 반복적으로 여러 번 나오니까 이런 점들을 잘 살펴놔 주시기를 바랍니다.